안녕하세요. 초이감성다육입니다. 여러분들 댁은 어떠신가요? 태풍 피해는 안 보셨죠? 어떻게 질문을, 첫인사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있는 곳엔 태풍 피해라고 말하지 못할 정도로 <laughs> 태풍이 지나갔나? 그냥 그 정도였어요. 평소보다 바람은 좀 더 불고 비는 왔지만 이건 이 정도쯤이야 태풍이라고 할 수 있을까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크게 걱정을 하고 대비를 했는데 약하게 지나가서 다행입니다. 진짜. 다른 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저는 태풍이 온다 그래서 대비를 했어요. 아이들을 다 피신을 시키고, 아마 피신시키고 이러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일반적으로 비가 오는 거하고 태풍이 와서 오는 비하고는 틀리잖아요. 바람도 많이 불고 날아가고 이럴까봐 저는 이제 다육이들, 여기는 아이들 어저께 여기는 바위솔이 있는 공간인데, 여기에다가 다육이들도 비 맞을 아이들을 몇 개 그냥 이렇게 같이 해서 이 아이들은 이제 여기 요 자리에서 이렇게 비닐은 안 씌워줬어요. 괜히 비닐은 태풍 바람에 날아갈까봐 걱정이 돼서 그냥 요 상태로 해갖고 비를 그냥 계속 맞고 있었어요. 그리고 요 밑에 아주 공간이라고 <laughs> 하는 공간은 다 다육이들 다 집어넣었답니다. <laughs> 그렇게 하고요. 요쪽에 저희가 다육이를 넣는 이런 공간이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싹 다 비워놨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닐은 안 치고요. 비닐은 옥상에선 안고 넘어간다 그러더라고요. 바람이 날아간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겁이 나갖고 그냥 요 상태로 요 아이들 그냥 여기에서 비 다 맞았어요. 요 조그만 아이들은. 그리고 그냥 여기에 있던 아이들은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집으로 좀 몇 개 내려가긴 했지만 다 내려갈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요 테이블 밑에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laughs> 어머, 진짜 여기 다 나오네. 요 밑으로 아이들 저 안쪽에서부터 해갖고 요런 쪽이 더 공간이 있는데, 하여튼 공간이 있는 데마다 아이들을 이렇게 집어넣었었답니다. 그래도 완전히 비 많이 맞는 거하고 조금 틀리잖아요. 그래서 요쪽에서 너희들 잠깐만 한 이틀만 있어라 그렇게 했죠. <laughs> 그리고 여기다 집어넣는데 그래도 다 들이치는 비 다 맞고 그랬지만은 그래도 태풍에 날아가는 것보다 낫겠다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놨는데, 태풍이 너무 얌전히 지나갔어요. 그 고맙게 시리 너무 고맙죠. 진짜 뭐 바람 불고 난리 나면 어떡해요. 큰일 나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공간이 <laughs> 덕분에 오늘 아침에 올라와서 테이블 위에 좀 닦아주고 이제 다시 재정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난 영상에서 제가 약간 <laughs> 푸념 같은 그러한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괜히 푸념 같은 식으로 했는데, 많은 분들께서 다 공감해 주신다 그러고 너무나도 같이 함께 같은 마음이라고 많은 분들이 장문의 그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너무 그 댓글을 보면서 굉장히 전 많이 울컥하면서 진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보자. <laughs> 그리고 이제 며칠 또 쉬었잖아요, 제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몸도 좀 괜찮아지고 해서, 요번에 이제 그 태풍 때문에 여기 테이블을 깨끗하게 하고 나선 새로운 마음으로 그래 다시 아이들을 여기 위에다 올려놓고 좀 해보자. 그런 용기가 많이 생겼어요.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용기를 많이 주셨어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그 한 분 한 분의 댓글을 보면서 너무 그냥 그 감동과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 그분들에게 너무 감사의 인사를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또 다시 한번 전해드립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에게 용기를 주시고요. 또 힘들어하시고 계시는 분들 용기 내셔서 같이 함께 정말로 가짓수가 많아서 숫자가 많아서 힐링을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내가 키울 수 있을 정도의, 내가 관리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아이들로서 진짜 정말로 힐링할 수 있는 그러한 이 다육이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지 않고 힘들어하지 않고 정말 힐링할 수 있는 그러한 다육생활을 함께 했으면 합니다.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새롭게 정비된 그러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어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